지금 세계 로봇 시장이 단 72시간 만에 뒤집혔습니다. MIT 로봇공학 최고 권위자가 한국은 미국, 중국보다 8년 뒤처졌다고 공개 비판한 바로 다음 날, 그가 그 평가를 단 3일 만에 전면 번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MIT, 버클리, 아마존 세계 3대 연구기관이 똑같은 한국산 로봇 RBY1을 동시에 도입했다는 점입니다. 그 뒤에는 조용히 판을 뒤집은 이재용 삼성 회장의 결단 한 줄이 숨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72시간 동안 전 세계 로봇 기준이 어떻게 완전히 바뀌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 톰슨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에서 인공지능을 전공했고 지금은 구글 로봇공학 부문 수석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을 방문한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72시간 전 제 동료이자 MIT 로봇지능 응용센터의 전설적인 인물 로버트 핸더슨 교수가 세계를 놀라게 한 발표를 했기 때문이죠. 그는 3분 47초짜리 한국 로봇 시연 영상을 본 뒤 단호하게 선언했어요. 한국의 휴머노이드 기술은 미국보다 최소 8년은 뒤처져 있다는 평가였습니다. MIT 세미나실 스크린에는 명확한 점수가 떠올랐어요. 미국이 가장 높았고 일본과 중국이 그 뒤를 이었으며 한국은 한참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수십 명의 연구자들은 아무도 반박하지 않았죠. 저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날 밤 로버트 교수의 노트북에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제목은 지극히 평범했습니다. 신규 휴머노이드 도입 안내라는 문구였죠. 본문 첫 줄은 그의 심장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MIT는 한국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RBY1을 공식 도입한다는 내용이었어요. RBY1은 사람처럼 두 발로 걷고 양손으로 물건을 집는 인간형 로봇인데 한국이 최근 개발한 최신형 모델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문장이었죠. 동시에 UC 버클리와 아마존 로봇 연구소에도 같은 로봇이 공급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가 방금 전까지 8년 뒤처졌다고 평가했던 바로 그 로봇이 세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세 곳의 연구기관에 동시에 선택받은 겁니다. 이건 단순한 구매 계약이 아니었어요. 세계 로봇 기술의 기준 자체가 움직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고 다음 날 아침 제게 전화를 걸어왔죠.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72시간 만에 세계 로봇 시장의 판도가 뒤집히는 순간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었으니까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인천까지 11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한국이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차를 타고 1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경기도 연구단지 한복판에 자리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본사였죠. 건물 외관은 생각보다 소박했지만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달랐어요. 벽면 가득 걸린 특허증들과 국제인증서들이 이 회사가 결코 만만한 곳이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5층에 내리자 김다연 책임연구원이 저를 맞이했죠. 그녀는 30대 후반으로 보였고 말투는 차분했지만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악수를 나누고 회의실로 들어서자마자 김다연은 본론부터 꺼냈어요. 6개월 동안 연구 인력을 23% 늘렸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죠. 6개월 만에 그 정도 규모로 조직을 확장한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실리콘밸리에서도 이런 속도로 조직을 키우는 회사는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잠시 멈칫하더니 더 중요한 말을 이어갔어요. 2024년부터 삼성전자가 저희 최대 주주입니다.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서 MIT와 버클리, 아마존이 동시에 손을 내민 거였구나 싶었죠. 삼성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와 자본력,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가 이 작은 로봇 회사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린 겁니다. 김다연은 노트북을 열어 조직 변화 그래프를 보여주었어요. R&D 예산은 6개월 만에 2배로 뛰었고 부품 공급망 정비 속도는 절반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들여다보며 삼성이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지원하는지 물었죠. 김다연은 자료를 넘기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먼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분야의 정밀 부품 기술을 공유받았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덕분에 로봇의 센서 정확도가 크게 향상됐다고 했습니다. 삼성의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부품 조달 시간을 대폭 줄였다는 이야기도 덧붙였죠. 예전에는 해외 부품을 받는데 석 달이 걸렸는데 지금은 한 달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회의실 스크린에 한 장의 사진이 떠올랐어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었습니다. 김다연은 조용히 말했죠. 모든 변화는 회장님의 한마디에서 시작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삼켰어요. 한마디라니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기에 이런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김다연은 스크린을 가리키며 천천히 그 문장을 들려주었습니다. 로봇은 반도체 이후 대한민국의 두 번째 엔진입니다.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10년 뒤 기회를 잃습니다. 그 문장은 이미 정책이 아니라 결과가 되어 있었어요. 실제로 삼성은 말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자금을 쏟아부었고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 계약을 성사시켰으며 부품 국산화까지 지원했죠.
김다연은 한 가지 사례를 더 들려주었습니다. MIT와의 계약도 사실 삼성 북미법인이 직접 나서서 중간 역할을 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덕분에 계약 기간이 반으로 줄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죠. 한국이 단순히 로봇 한 대를 잘 만든 게 아니라 생태계 전체를 설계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김다연은 차 한 잔을 건네며 오후에 시연장에서 직접 보면 더 확실히 알 거라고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솔직히 아직 반신반의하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 시연장 문이 열렸습니다. 생각보다 넓은 공간이었고 중앙에는 RBY1이 서 있었어요. 키는 성인 남성 정도였고 하얀색과 회색이 섞인 외관은 깔끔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여전히 반신반의하고 있었죠. 영상으로 본 것과 실물은 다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김다연이 태블릿을 조작하자 RBY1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움직임이 제가 지금껏 봐온 어떤 휴머노이드와도 달랐습니다. 먼저 RBY1은 몸을 돌리지 않고도 좌우와 대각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했어요. 전방향 이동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기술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로봇은 방향을 바꾸려면 몸 전체를 회전시켜야 하는데 이 로봇은 그럴 필요가 없었죠. 마치 사람이 옆걸음질을 치듯 자연스럽게 움직였습니다. 좁은 복도나 장애물이 많은 공간에서 이런 움직임은 엄청난 장점이었어요. 그 다음은 계단이었습니다. 시연장 한쪽에 마련된 5단짜리 계단을 RBY1은 한 계단씩 정확하게 올라갔죠. 균형을 잃거나 흔들림 없이 마치 수십 년간 계단을 오른 사람처럼 안정적이었습니다. 저는 무의식 중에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계단 오르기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장 큰 난제 중 하나입니다. 무게 중심을 실시간으로 조절하고 발의 위치를 정확히 계산해야 하니까요. 김다연은 VR 헤드셋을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직접 조작해보라는 제안이었죠. 저는 헤드셋을 쓰고 컨트롤러를 잡았어요. 제 손동작이 0.2초 만에 RBY1의 팔로 전달되었습니다. 제가 물건을 집으면 로봇도 똑같이 집었고, 제가 고개를 돌리면 로봇의 카메라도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죠. 이건 단순한 원격 조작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제 몸이 확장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테이블 위에 작은 볼트를 집어보았습니다. RBY1의 손가락이 정교하게 움직이며 볼트를 집어 올렸죠. 그리고 다시 제자리에 내려놓았습니다. 손끝의 감각까지 전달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저는 헤드셋을 벗으며 김다연에게 이 정밀도가 어떻게 가능한지 물었습니다.
김다연은 미소를 지으며 손가락 끝에 압력 센서가 20개 이상 달려있다고 설명했죠. 김다연은 노트북을 열어 개발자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코드 몇 줄만 추가하면 새로운 동작을 만들 수 있다는 설명이었어요. 화면에는 간단한 프로그래밍 언어가 적혀 있었고 그녀가 몇 가지를 수정하자 RBY1은 새로운 동작을 수행했습니다. 저는 완전히 말문이 막혔죠. 이건 제가 알던 로봇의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하드웨어를 파는 게 아니라 플랫폼을 파는 것이었어요. RBY1은 제품이 아니라 플랫폼입니다. 원하는 기능을 계속 추가할 수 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미국처럼 하드웨어 성능 경쟁을 하지 않았어요. 대신 생태계를 설계했습니다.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기능을 만들고 연구기관들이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이건 로봇을 파는 게 아니라 미래 로봇 산업의 표준을 만들고 있는 거였죠. 시연이 끝나고 김다연은 저를 별도의 회의실로 안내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두툼한 자료집이 놓여 있었어요. 그녀가 첫 페이지를 넘기며 삼성이 들어온 후 모든 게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자료에는 구체적인 변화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죠. 정밀 부품 국산화율이 급격히 올랐고 생산 리드타임은 이전보다 훨씬 짧아졌습니다. 글로벌 인증과 계약 속도도 눈에 띄게 빨라졌어요. 김다연은 한 장의 도표를 가리켰습니다. MIT, 버클리, 아마존과의 계약은 사실상 삼성 글로벌 네트워크 덕분이라는 설명이었죠. 삼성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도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해외 연구기관들은 한국의 작은 로봇 회사보다 삼성이 투자한 회사를 더 믿었던 겁니다. 실제로 계약 과정에서 삼성 측 담당자들이 직접 나서서 협상을 도왔고 물류와 애프터 서비스 체계도 삼성 네트워크를 활용했어요. 저는 자료를 넘기며 구체적으로 어떤 부품들이 국산화됐는지 물었습니다. 김다연은 리스트를 보여주며 모터 제어 칩, 관절 센서, 배터리 관리 시스템 세 가지가 핵심이었다고 설명했죠. 예전에는 전부 일본과 독일에서 수입했는데 삼성 협력사 네트워크를 통해 국내에서 생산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부품 단가는 30% 줄었고 납품 속도는 2배 빨라졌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점점 더 놀랐습니다. 이건 단순히 로봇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생산 체계 전체가 최적화되어 있었죠. 김다연은 계속해서 삼성은 글로벌 인증 절차도 도와줬다고 설명했습니다.
유럽 CE 인증, 미국 FCC 인증 같은 것들이 보통 1년 이상 걸리는데 삼성 법무팀과 인증팀이 함께 움직이니까 6개월 만에 끝났다는 이야기였어요. 그녀는 다시 한번 이재용 회장의 말을 꺼냈습니다. 회장님은 RBY1을 한국의 로봇 표준 플랫폼으로 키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앞으로 미국 로봇 기업들이 맞이할 거대한 변화가 눈앞에 펼쳐지는 듯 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좋은 로봇 하나를 만든 게 아니었어요. 세계 로봇 산업의 표준을 바꾸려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자료를 넘기며 가격 경쟁력에 대해 물었습니다. 김다연은 자신있게 현재 미국과 일본의 비슷한 수준 휴머노이드가 대당 15만 달러에서 20만 달러 사이인데 RBY1은 12만 달러에 공급하고 있다고 대답했죠. 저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성능은 더 좋은데 가격은 더 낮다니, 이건 시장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조건이었어요. 김다연은 추가로 대량 구매 시 추가 할인도 제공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자료를 넘기며 앞으로 계획에 대해 물었습니다. 김다연은 자신있게 올해 안에 유럽과 일본 주요 연구기관 5곳과 추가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대답했죠. 이미 협상은 막바지 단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산업 현장에 직접 투입되는 모델도 출시할 계획이었어요. 물류창고, 제조공장, 심지어 병원과 요양시설까지 적용 범위를 넓힐 거라는 설명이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오며 김다연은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구글도 관심 있으면 언제든 연락해달라는 이야기였죠. 그녀는 명함을 건네며 웃었습니다. 저는 명함을 받아들며 생각했어요. 이건 단순한 영업 멘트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구글이 손을 내밀지 않으면 나중에 표준에서 밀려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 들었죠. 호텔방에 도착한 건 저녁 8시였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오늘 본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전방향 이동, 계단 오르기, 원격 조작, 개발자 플랫폼, 삼성의 지원 체계까지 모든 걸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화벨이 울렸죠. 발신자는 스콧 밀러였습니다. 미국 대형 로봇 플랫폼 회사의 CTO였어요. 저와는 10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지만 이번 전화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인사도 없이 그는 곧바로 로버트 교수 평가를 번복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스콧, 나는 과학자야. 본대로 말할 뿐이야. 스콧은 잠시 침묵하더니 낮은 목소리로 그 판단이 미국 전체를 흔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었죠. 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스콧의 말이 완전히 틀린 건 아니었습니다. 만약 로버트 교수가 공식적으로 평가를 번복한다면 미국 로봇 업계 전체가 충격을 받을 겁니다. 투자자들은 방향을 바꿀 것이고 정부 정책도 재검토될 가능성이 높았죠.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 시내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 도시 어딘가에서 한국 연구자들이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을 겁니다. 저는 다시 노트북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오늘 제가 본 것들이 화면에 가득 적혀 있었어요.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책상 서랍에서 10년 전 MIT 졸업식 때 받은 졸업장을 꺼냈죠. 그 졸업장 뒷면에는 제가 스스로에게 쓴 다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진실을 추구하는 과학자가 되자는 문장과 압력에 굴하지 않는 연구자가 되자는 다짐이었어요. 저는 그 문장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제가 과학자로서 지켜야 할 원칙은 명확했습니다. 본대로 말하는 것, 그게 전부였어요. 저는 노트북 앞에 앉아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 것들을 하나하나 기록했죠. 전방향 이동 시스템의 정확도, 계단 오르기의 안정성, 원격 조작의 지연 시간, 개발자 플랫폼의 확장성, 삼성의 투자와 네트워크 효과까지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새벽 3시가 넘어서야 보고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파일을 저장하고 로버트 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 교수님의 첫 평가는 수정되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첨부 파일로 상세한 보고서를 함께 보냈죠. 이메일을 보내고 나서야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공은 로버트 교수에게 넘어갔어요. 다음 날 아침 제 이메일함에는 로버트 교수의 답장이 와 있었습니다. 보고서를 잘 봤다는 내용과 함께 내일 MIT에서 긴급 세미나를 연다는 소식이었죠. 저도 참석해달라는 요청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귀국 항공편을 예약했어요. 인천에서 보스턴까지 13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로버트 교수가 과연 공개적으로 자신의 평가를 뒤집을까요? 보스턴에 도착한 건 현지 시간으로 저녁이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MIT로 향했죠. 세미나는 다음 날 오전 10시였지만 로버트 교수가 미리 만나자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연구실에 들어서자 교수는 창가에 서서 캠퍼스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돌아서며 그는 피곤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 보고서를 읽고 밤새 고민했다는 이야기였죠. 로버트 교수는 의자에 앉으며 솔직히 제 보고서를 믿고 싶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30년간 쌓아온 판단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그는 책상 위의 자료를 가리키며 하지만 제가 보내온 데이터는 부정할 수 없었고 MIT와 버클리, 아마존이 동시에 계약했다는 사실도 무시할 수 없었다고 말했죠. 저는 조심스럽게 내일 세미나에서 어떻게 할 건지 물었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잠시 망설이더니 결연한 표정으로 공식적으로 철회하겠다고 말했어요. 자신의 평가가 틀렸다고 인정할 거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죠. 그가 진실을 선택한 겁니다. 다음 날 오전 MIT 세미나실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단상에 올라 마이크 앞에 섰어요. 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72시간 전, 저는 한국 로봇은 8년 뒤라고 말했습니다. 세미나실이 조용해졌죠. 모두가 그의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잠시 멈칫하더니 또박또박 그 말을 공식적으로 철회한다고 선언했어요. 순간 세미나실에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화면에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데이비드 톰슨 박사가 직접 한국 현장을 방문했다는 내용이었죠. 제 보고서 내용이 하나씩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전방향 이동 시스템, 계단 균형 제어, 실시간 원격 조작, 개발자, 플랫폼까지 모든 내용이 공개되었어요. 로버트 교수는 각 항목을 짚어가며 RBY1은 단순한 휴머노이드가 아니라 확장 가능한 플랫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 한 줄이 떠올랐어요. 한국 RBY1은 미래 로봇 플랫폼 경쟁의 중심에 선다는 문장이었습니다. 저는 과학자로서 본대로 말해야 합니다. 한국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세미나실은 잠시 침묵했죠. 그러다 한두 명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박수가 퍼져나갔습니다. 저 역시 박수를 쳤어요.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버드 로봇공학 교수에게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미국 휴머노이드 연구 방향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미냐는 질문이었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국은 하드웨어 성능에만 집중했지만 한국은 플랫폼과 생태계를 만들었다고 설명했죠. 이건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온라인으로 접속한 일본 연구자에게서 왔어요.
RBY1의 가격 경쟁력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로버트 교수는 제게 시선을 돌렸고 저는 일어나서 대답했죠. 현재 미국과 일본 제품이 15만에서 20만 달러인 반면 RBY1은 12만 달러라고 설명했습니다. 성능은 더 좋고 가격은 더 낮다는 내용이었어요. 세미나실에 또 한 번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질의응답이 끝나고 로비에서 여러 연구자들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정말 한국 로봇이 그 정도인지 묻는 질문들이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직접 보면 안다고 대답했죠. 제가 본 건 시작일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로버트 교수의 발표가 헤드라인을 장식했어요. MIT 권위자의 72시간 만에 반전, 한국 로봇 기술 세계가 주목이라는 제목들이었습니다. 저는 사무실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봤어요. 보스턴의 야경이 눈에 들어왔지만 제 머릿속에는 여전히 서울의 그 시연장이 떠올랐습니다. RBY1이 계단을 오르던 모습, 제 손동작을 따라하던 팔의 움직임, 그리고 김다연이 건넨 명함까지 모든 것이 생생했죠. 저는 노트북을 열어 구글 본사 임원들에게 이메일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간단했어요. 한국 RBY1 검토 요청이라고 적고 시급하다는 표시를 했습니다. 본문에는 오늘 세미나 내용과 제 한국 방문 보고서를 첨부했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는 구글이 로봇 플랫폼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RBY1을 지금 당장 검토해야 한다고 썼습니다. 며칠 뒤 구글 본사에서 답장이 왔어요. 검토팀을 구성하겠다는 내용과 함께 다음 달에 한국 방문 일정을 잡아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구글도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구글만이 아닐 거예요. 앞으로 몇 개월 안에 수많은 기업과 연구기관들이 한국을 방문할 겁니다. RBY1을 직접 보기 위해서 말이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72시간 만에 세계 로봇 시장의 판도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결단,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력, 그리고 삼성의 네트워크가 만들어낸 결과였죠. 저는 이 순간을 잊지 못할 겁니다. 역사가 바뀌는 순간을 목격한 거니까요. 앞으로 10년, 20년 뒤에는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만들어낸 이 작은 변화가 전 세계 로봇 산업을 완전히 바꿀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기술의 발전과 한 나라의 도전, 정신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더 빠르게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